Sorry, 변하지 않아. I'm not fool. That's what I do. That's what I do.
좋아하는 게 따로 있어요.
뭔데요?
예지 언니의 그 이러는 표정이 있어요. 약간 심통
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표정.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?
약간 이러는 아니거든.
심통난 표정.
약간 이런 표정.
약간
귀엽죠.
귀엽죠.
네. 여러분.
얘기하고 싶은 거 하나 있었다고.
말해봐, 말해봐.
아, 예, 리아.
리아?
어, 예, 네, 들을게요.
귀엽죠.
쌤이 나보고 처음 해줬다고 했단 말이야. 새로운 머리라고.
귀엽죠.
할머니 보고 싶었어요. 할머니가 혹시 전가요? 혹시 전가요?
할머니 아닌데. 할머니 아니에요.
귀엽죠.